자, 오늘 우리 이사장님 올라가셔갖고 이거 딱 내려주십시오. 이거 이사장님 캔 거 싹 내가 한번 찍었습니다. 예. 오늘 이사장님이 그래도 아주 귀한, 아주 귀한 요 설백복륜을 캐셨네요. 설백복륜 생강근. 잘 보이시죠? 여기 세멘길이에요. 요 위에 <laughs> 요 위에서 바로 계속 달구만. 근데 이사장님 이거 하나밖에 안 나왔던가요?
예, 그, 아, 거기 하울트바다 없네요.
아, 어이구, 그래도 진짜 축하드립니다. 청이 좋고 아주 그 설백복륜 요즘에 아무리 복륜이 귀하다, 아니, 이제 흔해 빠졌다 해도 요런 복륜은 참 귀한 복륜입니다. 이게 지금 내가 봐서는 설백복륜 같은데 아주 청이 좋고 뿌리도 닭발뿌리에 생강도 이렇게 들려있고 참 귀한 거 하나 계셨네요 오늘. 아이고, 머리 좋으셔갖고 그래도 이런 거 하나 계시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? 그것도 요, 요놈도 하나 키우셨구만요. 요놈도 마루변에 마루변에 뭡니까 이게 지금 아, 이렇게 입장마다 이렇게 지금 반이 찍혀 있어요. 요놈도 아마 무늬가 조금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을 것 같아요. 일엽에도 이렇게 이제 무늬가 들어있고. 그래도 오늘 아이고, 저 이제 캔 거 아닌 거 이제 또, 또 묻으러 가시네, 저 멀리 저. 어휴, 참말로. 그리고 이 뺀바리도 두 쪽짜리 이 뺀바리도 이렇게 키우셨구만요. 네, 요것도 한번 신화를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뿌리도 완전히 뭐 단엽, 단엽뿌리입니다. 단엽뿌리. 아주 조세는 좋네요. 그래도 여기까지 오셔갖고 참 요렇게 이렇게 캐셨네요. 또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. 아주 복륜도 예쁘고 귀한 복륜 같아요. 제가 봐서는 약간의 산반성도 보이는 설백 산반 복륜 형태인데요. 생강근이고, 아이고, 벌써 난 친정 내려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오시길래 <laughs> 전화를 했더만 요 복륜을 캐갖고 거기서 계속 보느라고 늦으셨다고만요. 아무튼 우리 사장님 축하드립니다. 오늘 또 마무리 짓고 있다가 올라가신다는데 그래도 기분 좋게 계시네요. 고생하셨고요. 다음에 또 한번 오셔갖고 또 산행을 한다니까. 아이고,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